백신 접종에 대비해 시군에서도 일반인이 백신을 접종받을 백신 접종센터 설치 준비가 시작됐습니다. 접종 시기는 이달부터라고 알려졌지만 백신 도입 시기에 따라 달라집니다. 지금으로서는 예상보다 도입이 늦어져서 일반 주민이 접종을 받으려면 칠월은 돼야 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보도에 이정희 기자입니다.
예천군 백신 접종센터가 될 국민체육센터, 넓은 주차 공간에 냉난방과 환기시설이 비교적 잘 갖춰져 있고 진출입로도 별도 확보가 가능합니다.
일일 의사 네 명, 간호사 열 명, 행정인력 이십 명 이상을 투입해서 접종을 해도 되는 상태인 것을 확인한 후에는 접종을 진행을 하고, 접종 후에는 이상 반응 유무를 모니터링을 한 삼십 분 정도.
백신의 종류에 따라 접종 장소도 달라집니다. 지자체별로 설치될 접종센터에서는 초저온 냉동고가 구비됩니다. 영하 칠십오 도 보관이 필수인 화이자, 영하 이십 도 보관인 모더나 두 종류의 백신만 이곳에서 접종됩니다. 나머지 백신은 의료기관에서 접종받습니다. 접종 우선순위는 정해졌지만 접종 시기는 백신 도입 시기에 따라 유동적입니다. 일단 세계보건기구 공동구매 배분 프로젝트인 코백스 퍼실리티 물량 화이자 백신이 가장 먼저 이달 말 들어오는데 경북과 대구에서도 코로나십구 전담병원 종사자가 최초로 접종받을 예정입니다.
우선 설이 끝나고 난 다음에 화이자 오만 칠천 명분이 도착을 합니다. 그러면 안, 안동의료원, 영주 적십자병원 등 코로나 일 차 대응기관에 근무하시는 천칠십 명이 먼저 접종이 되고.
삼월 이후에는 현재 허가가 논의 중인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역학조사관 등 일 차 대응팀과 종합병원 종사자, 노인병원, 정신시설 대상으로 우선 접종합니다. 방식은 시도별 한 곳씩 설치될 접종센터나 병원 자체, 시설 방문 세 가지 유형으로 접종합니다. 현재로서는 일반인 접종은 칠월은 돼야 가능할 전망입니다. 이 때문에 당초 이월까지 설치할 예정이었던 시군구 지자체별 접종센터도 칠월까지 설치로 미뤄졌습니다. MBC NEWS 이정희입니다.